너무 춥지 않아요?
그래도 굿모닝.
이렇게 추운 날 꼭 촬영을 가야 되는 겁니까?
아, 섭외가 뭐 오늘 돼서. 아이고. 아, 주소 가르쳐줘야지. 형 작가 주소.
말합도 나 모르게 저끼리 이제 문자로 주고받고 하지. <laughs> 나 참.
잠시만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 어제 한 편에 다 낸 거야?
네.
좀 아쉬웠어요.
아씨. 아니, 아씨 한 두 번은 나눠내야지. 그 매주 어떻게 촬영하니?
또 시청자들이 기다리니까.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인 것
아, 두 편 나눠도 뭐 안 기다려? 몇 방송은 나가잖아 맨날. 그 매주 나가면 되지.
그걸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왜 이게 안 되잖아 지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살짝 이게 됐잖아요.
이게 안 걸려.
같아. 아니 근데 뭐 60km나
예?
남은 거리가 60km라고 되는 것 같은데?
남은 거리가 60km? 나는 언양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럼 언양도 지나간다는? 나는 분명히 이제 60km 나온 걸 보고서 또 우리 민 PD가 뭔가 또 장난을 치는구나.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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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원래 그 서로
그럼 오늘 메뉴 <clears throat> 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서민적인 음식이에요.
그 과메기네.
두 번째는 굉장히 남성적이고 마초적인 음식이에요.
남성적인 음식이라는 건 뭘 어떤 스타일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막 먹는? 딱 두 개? 힌트가?
더 이상은 못 드려요. <laughs>
이쪽으로 들어섰잖아. 해운대 아니면 포항이란 말이야. 응?
자, 저는 남쪽입니다.
짜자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과연 여기서 포항이냐 부산 방면이냐. 자, 기사가 오른쪽 미러를 보면서 차로를 옮겼습니다. 예, 예. 과연 부산까지 갈 것이냐, 아니면 중간에 가다가 기장쯤에서 빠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아까 뭘로 찍었어? 번지로 찍었어? 뭘로 찍었어?
저 도로명주소로 찍었습니다.
도로명. 도로명 주소가 어디야? 마지막에?
600건의 행사예요.
16입니다.
어?
16입니다.
야, 이씨.
구남로.
뭐?
구남로로 갑니다.
구남로? 구남로. 저 휴대폰 내봐봐. 아, 해운대 구남로가 나오는구나.
아, 해운대 구남로에 아, 16! 16이라고 했다니까. 구남 갈비가 맛있다는 집도 있고 탕수육이 <laughs> 맛있는 집도 있네. 밀면집도 있어. 어묵 해운대점 떡볶이 집도 있어.
아.
서민적이면 떡볶이 아니야? 호텔 안으로? 이건 서민적이지 않은데? 여기는 호텔 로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셔야 되는데요.
진짜 객실로 가는 겁니까?
여기 8층 눌게요.
예. 8층이면 뭐 식당 가겠지. 뭐야? 여기는 바뀌지 않습니까?
잠깐만, 국장, 제가 여기서 하나 힌트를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뭐야?
텍사스.
텍사스? 텍사스는 추신수, 야구.
아. 아.
텍사스는 고기가 많은데? 소고기. 딱히 떠오르는 거 없어요. 텍사스를 가본 적이 없어서.
I've been climbing my way through the sky, searching for answers that I'll never find.
호텔 로비로 들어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는데 여기는 또 옥상이야. 아무것도 없어. 아, 장작. 이걸 어쩌라고요? 아, 그럼 뭐 이거 불을 떼가지고 이걸로. 옛날에 나 이거 장작 많이 폈다 이거. 허리 아파가지고. 하, 아니 근데 이거 밖에서 하는 겁니까 지금? 이야, 돼지가 한 마리 들어있습니까?
통으로 들어있진 않아요. 돼지랑 소랑 이렇게 했죠.
이렇게 부위별로
확인 한번 해보세요, 눈으로.
열어봐 드릴까요?
열어도 돼요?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직접?
예, 예.
한번 직접 열어보세요.
네.
아, 이게 뭐 시커먼 게 이거?
소갈비.
소갈비예요?
네.
싸 있는 건 이건 뭐고요?
이거는 돼지 어깨살 바베큐고요.
아, 이게 갈비고.
이건 돼지 갈비.
야, 일단 비주얼 상으로 말이에요.
네.
뭐 시커먼 게 맛이 없어 보여.
아, 예. 새까만 게 탄 게 아니에요.
응. 예.
제가 훈연에 앞서 그 마른 양념을 발라요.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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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베큐용으로는 rub이라는 게 있는데 rub을 바르고 이렇게 이제 훈연이 들어가면은 rub이 색깔이 이제 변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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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훈연은 이제 직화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연기가 올라오면은 이쪽에 연기가 한 바퀴 돌고 올라가요. 그래서 연기의 열기로만 조리를 하기 때문에 되게 오래.
아, 열기로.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네.
예. 그럼 이게 텍사스 요리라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잘 아시네요.
아, 우리 작가가 아까 텍사스라고 해서.
네.
도마도 크네. 도마 크죠. 예. 예. 뭔가 내가 지금 수술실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 아, 예. <laughs> 예. 예. 이건
이거는 이제 차돌 양지.
양지.
예.
아, 여긴 지금 음지인데.
아, 예. 이거는 양지입니다.
아, 이건 양지고. 우리는 지금 음지에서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
아직.
양지는 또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 양지영 작가. 양지영. 그래서 아, 손으로, 아, 거칠게 하네. 이래서 남성적이라고 했구나. 자, 거칠게 바른. 아, 예.
칠 수도 있습니다.
아, 튀는 거 되게 싫어하세요.
나는 튀는 사람을 싫어해요. 이건 맛을 잠깐, 어떤 맛을, 어떤 맛인가. 라면 스프 같은 맛.
무조건 맛있는 맛이잖아요.
맛있지. 무조건 맛있지. 라면 스프, 라면. 뒷맛은 약간 매콤한데, 또 봐라. 저 카메라 봐라. 그래서 맞지? 요건 다른.
스프 만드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와, 예. 오.
그 고기를 피를 빼고 준비하고 럼을 하고 염지를 하고 그 뒤에 이제 고기를 장기에 넣어서 이제 바베큐를 만드는 시간이 그 과정 자체가 너무 길어요. 그 유럽식이나 뭐 미국식 같은 방식으로 하는 정통 바베큐죠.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사실.
처음에 그 훈연하고 있는 그거 보고선 아, 이 비주얼상 첫인상 5점 만점에 아이고 2점이나 했어요.
지금 보니까
이제 딱 차려져 있잖아. 이거 보니까 그거하고 또 느낌이 또 다르네? 제가 그 생각했던 소고기의 그 맛이 아니올시다. 상당히 부드럽고 살아있어요. 육즙이.
네. 훈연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고기 육즙이 전반적으로 다 부드러워지는 게 있습니다. 육즙은 또 안에 머금고 있고.
그 우리 왜 이제 고깃집에 고기 먹으러 가잖아요. 그럼 왜 거기 우리는 이제 구워서 이렇게 상추 싸가지고 먹잖아. 그것도 물론 맛있는데 이게 굉장히 담백하고요. 굳이 상추에 그 된장, 마늘이 없어도 먹어지겠다.
여가에서 작은 거 좀.
그래, 이거 이 부분이 제일 맛있다. 립 역시. 이거 식어도 부드럽다.
이런 맛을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먹으면 거의 다 쪄서 먹거나 이런 식으로 먹었는데
그냥 먹었을 땐 그냥 괜찮네 정도였는데 확실히 그 과정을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좀 확실히 그 과정을 보고 나니까 또 맛이 더 좀 풍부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우리가 지금까지 한국식으로 먹어왔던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가 아, 이게 진정한 아메리칸 스타일, 텍사스 스타일이구나. 기대했던 것보다 맛이 좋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첫 인상 점수는 내가 3.5점 줬는데 여기서 1점 더 올려서 4.5점 가겠습니다. 예.